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월 육일 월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요한복음 사 장 우리 일 절에서 우리 사마리아 여인에 관한 이야기 잘 아는 말씀인데요. 우리 일 절에서 <clears throat> 전체 삼십일 절까지 있지만은, 아, 오늘 우리 십 절까지만 아, 선별해서 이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줄은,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시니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내게 물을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우리 요한복음 지난 삼 장에서 니고데모와의 만남과 대화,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아, 그와 같은 아, 굉장히 중요한 진리를 유대의 지도자인 니고데모와 아, 나누시는 그런 모습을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아, 두 번째 만남인데요. 예수님의 그것은 바로 사마리아 여인과의 만남이었습니다. 그런데 에, 삼 장에 나타난 그 니고데모와의 만남과 사 장에 나타난 이 사마리아 여인과의 만남이 에, quite contrary, 예, 많은 대조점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조금 관찰하고 그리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니고데모는 유대인이죠. 이 여인은 사마리아 사람이죠. 니고데모는 지도자이죠. 이 여인은 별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고 따돌림을 받는 그와 같은 여자였죠. 니고데모는 남자였죠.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은 이 사람은 여자였죠. 니모데는, 니고데모는 굉장히 지식인이었죠. 그런데 이 여인은 천한 자였죠. 동선이 또 달라요. 니고데모는 스스로 주님을 찾아왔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은 이 여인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밤에 만났어요. 그런데 이 여인은 한낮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니고데모의 반응이 대화 가운데 굉장히 소극적이었어요. 예수님이 적극적으로 푸시했었다 나가시는데 니고데모는 굉장히 소극적이었는데 이 여인은 지식도 없고 또 여러 가지 배경도 없는 여인이었지만 주님의 대화에 확 끌려 들어오는 적극적인 반응과 급진적인 변화가 대조적입니다. 니고데모는 자기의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죠. 그리고 거리를 두고 어, 공적인 대화를 하고 있죠. 그런데 이 여인은 굉장히 개인적인 사적인 대화를 나누시고 있습니다. 니고데모와의 예, 그러니까 이, 이런 차이점들이 있는 것이죠. 아, 그런데 주님은 이, 이 본문을 통해서 삼 장에서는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게 굉장히 유대주의적인, 그래서 유대인들의 그런 구원을 선포하신 말씀이라면 오늘 사 장은 이방인이거든요. 이 사마리아 사람이고 이스라엘 사람과 아, 정확하게 이방인은 아니지만 그랬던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이 굉장히 경멸하는 이방인보다도 더 못한 어, 그런 사마리아 사람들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유대인만을 구원하시기 오신 것이 아니라 이방인, 민족과 문화, 언어와 방언, 나라를 초월한 아, 우주적인 구세주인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고요. 또 예수님은 한 마리의 잃은 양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을 만난 이 여인은 단순히 예수님을 믿을 뿐 아니라 자기 어, 이 village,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 고을로 돌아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의 불씨를 일으키고 나중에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할 때 이미 복음의 씨앗이 떨어져 있는 그런 기초를 준비하는 그런 어, 중요한 그 역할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주님은 vacation 오신 것도 아니에요. 영광스러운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신 한 가지 목적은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자기의 존귀하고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운 보좌를 다 포기하시고 여러분들과 나와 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살리는 이것이니라. 주님이 오신 목적은 모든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오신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는 것은 아니란 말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해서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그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는 이미 창세전에 우리를 예정하사, 하나님의 그 예정, 어, predestination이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선택받은 자, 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아들에게 주신 자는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않고 구원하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에요. 그, 어, 한 명은, 어, 오늘 본문에서는 사마리아 여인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 저 아프리카의 케냐의 한 village의 한 소년이나 그런, 어, 여인도 될 수 있는 거고, 니카라구아의 그, 어, 천구석에 정말, 에, 어, 밥을 못 먹어서, 어, 배고파하는 한 소녀 또는, 어, 소년이 될 수 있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한 명도 빼놓지 않고, 어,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삼 절과 사 절 보십시오. 유대를 떠나 다시 갈릴리로 가실 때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영어 성경에 보니까 now he had to go through Samaria. Had to. 반드시 그렇게 해야만 한다. 그러니까 내가 사마리아로 통과해야만 하겠다. I had to. 이런 말을 쓰고 있거든요. 그 had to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dei라는 말인데요. dei라는 말을 must로 번역하기도 하고 it is necessary 이렇게 두 가지로 번역합니다. 우리가 지금 주일 예배 때 누가복음을 살펴보고 있잖아요. 우리 지난 시간에 누가복음 이 장 살펴볼 때 여러분 사십구 절, 그 예수님이, 어린 예수님이 성전에서 그 선생님들과 유월절에 대화하면서 어머니의 대열과 아버지 대열에서 이탈해서 엄마 아버지가 기겁해가지고 이 사흘 동안 어, 더듬어 더듬어 예루살렘에 와서 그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잖아요. 거기 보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했냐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그거 영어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He asked, didn't you know that I had to? 똑같아요. I had to go through Samaria. I had to be in my father's house. 내 아버지 집에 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집에 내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자, 그런데 이상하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과 이 사마리아 사람들과는 별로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 역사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설명하지 않아도 되겠죠. 왜냐하면은 남유다가, 아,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보다 먼저 망했는데, 북이스라엘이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아수르에 망하면서 그 열지파가 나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열지파가 망했어요. 망하면서 아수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저 북방으로 다 내쫓고요. 북방에 있던 사람들을 다 이쪽으로 데리고 와서 이렇게 혼혈을 시켰어요. 그것은 굉장히 그 아수르가 잔인하고 그들의 통치를 계속하기 위한 수단이었어요. 그렇게 하면서 그들을 이방인으로 만드는 거죠. 정체성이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우리 한민족은 그와 같은 어, 역사가 그 있었죠. 우리도 옛날에 그 만주로 해서 다 시베리아로 해가지고 지금 뭐 우즈베키스탄 그쪽 어, 카자흐스탄 거기 보면 우리 한인들의 후예가 그 사람들이 다 시베리아로 우리 다 에, 쫓겨 나가서 이렇게 그, 그곳에 에, 살게 하는 그런 일들이 이게 옛날에도 그렇게 있었다고. 남아있는 유대인들의 입장, 그, 어, 어, 이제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를 중심으로 한 그런 유대의 정체성을 지킨 사람들은 생각할 때 저 사람들은 그 우리나라, 우리와 같은 하나님의 선민이 아니다. 그 민족적인 또 뭐 그 신앙적인 그런 정체성을 다 잃어버린 사람이다. 이렇게 에, 그들을 아주 그 상종 못할 사람으로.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과 오늘 사장에 보면 상종하지 않았다. 어, 그 이렇게 멸시했던. 근데 주님은 그런 모든 사회적인 금기사항, 타부, 어, 아주 금기시하는 그런 어, 사고방식을 뛰어넘어서 내가 오늘 사마리아로 가야겠는지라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그게 여러분, 어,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까지 가는 길은, 그 예수님이 가시는 길은 어, 예루살렘에서 나사렛 가려면은 제가 지도를 준비해 왔어요. 여러분 준비를 한번 이렇게 보시면 어, 이 파란 길이 보세요. 파란 길은 예루살렘에서 나사렛으로 해서 가나 이렇게 가는 길이에요. 그 직선으로 쭉 올라가면 돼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파란 길로 안 가요. 빨간 길로 가는 거예요. 요단강을 건너서 이 사마리아 땅에 발을 안 디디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옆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건너가는 거예요. 보세요. 이거 얼마나 힘들겠어요? 강 건너가지고 멀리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왜 돌아갈까요? 아, 그 땅은 이게 에, 그 땅에 내 발에 먼지도 묻히기 싫다는 그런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모든 타부를 깨시고 내가 have to go through, 어, 내가 사마리아로 가야겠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 여기도 보면은 어, 똑같은 말, they라는 말이야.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하는 그때에 had to, they라는 말을 쓰는데 예수님께서 거기로 가신 특별한 목적이 있었다는 거죠. 그 목적은 뭘까요? 바로 이 한 여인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있었던 거죠. 자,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 어, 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과 내가 무슨 이유로 뭘 잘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이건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섭리고 절대적인 주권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을 구원하여야 하겠는지라. 그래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러분을 부르셨듯이 오늘 이 여인도 구원하고 계시고 또 이 여인을 통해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듯이 여러분들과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귀한 사랑을 감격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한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사마리아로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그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주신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고 구원하는 것이 나의 목적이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깊이 감격하게 하시고 오늘도 그 사랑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